손흥민, 루즈볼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제쳤습니다. 코너킥 선언됩니다. 리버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찔러줬는데요. 상대에게 차단당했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다시 갑니다. 슛! 어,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울산현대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먼저 주도권을 잡는 게 중요한데요. 이 시점의 선제골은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손흥민, 필리포 인자기. 자, 카운터 시도, 스루 패스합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이제 키퍼와 일 대일.
아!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이제 단 한 점 차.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아,
슛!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바깥쪽으로 회전을 걸어봤습니다만 아슬아슬하게 바깥쪽으로 빗나갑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리버풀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카세미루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역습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어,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디오구 조타, 조던 핸더슨, 피르미누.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카세미루, 방금 파울은 주의만 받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조심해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다음번엔 진짜 카드 받게 될 겁니다.
스루 패스 뚫렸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전방으로 길게 손흥민, 좋은 찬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필리포 인자기, 브루노 페르난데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측면으로 빠르게 크로스. 반다이크 패스 가로챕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공간으로 패스. 피르미누 패스 빠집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알라바 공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호베르투 피르미누,
오, 빠르게 압박하네요.
조던 핸더슨, 좋은 압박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파비뉴, 필리포 인자기 수비 성공합니다. 손흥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자 왼쪽 봤어요.
오, 좋아요.
크로스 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모하메드 살라, 조던 핸더슨, 파비뉴, 모하메드 살라. 어떻게 할까요? 뒷공간으로
만들 수 있나요?
슈팅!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필리포 인자기 가로채갑니다. 뒷공간으로. 자, 역습 기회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알렉산더 아놀드 상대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주어집니다. 자, 이제 어떤 작전을 펼칠지요? 리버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때립니다. 노이어 선방.
다시 한번!
볼을 쫓아갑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nine.
위험한 상황입니다. 골킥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빠져들어갑니다. 카세미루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반다이크 반칙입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모하메드 살라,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eighteen, Bruno Fernandes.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enty-one.
전방으로 갑니다. 피를로.
Substitutions taking place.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자, 서로 만났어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
리오넬 메시. 네, 이건 파울이네요. 빠르게 시작하는데요. 알렉산더 아놀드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반다이크 걷어내면서 윗슈팅! 노이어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울산현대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비에이라, 손흥민. 아, 찬스입니다. 흘러나옵니다. 중거리 슈팅!
슛!
호베르투 카를로스, 손흥민. 아, 이어지는데요. 피를로. 이건 반칙인데요. 네, 다행입니다. 주위로 그쳤습니다.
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상황은 끊어내지 않았으면 위험했어요.
직접 노려볼지도 모르겠네요.
직접 노려볼 것 같은데요.
피를로.
아!
환상적인 골입니다. 훌륭한 마무리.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자, 이 골은 서른 번째 골로 기록되겠습니다. 직접 마무리합니다.
절묘한 킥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피를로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
슛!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울산 현대 세 골 앞서 나갑니다. 슛! 위험한 상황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리버풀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반다이크, 살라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파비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카세미로, 파비뉴, 조던 핸더슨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모하메드 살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카세미로 패스 빠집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옐로 카드.
쓸데없는 파울처럼 보였어요. 조심해야 합니다.
전방으로 보낸 볼, 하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왼쪽으로 스루 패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수비가 붙어줍니다.
아, 이거!
슈팅! 골키퍼 선방. 휘슬이 울립니다. 울산 현대 에프씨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